이천이십오 쇼트트랙 주니어 월드컵 삼 차 대회입니다. 자, 캐나다 퀘벡에서 진행이 되고 있고요. 자, 한국 선수들이 퀘벡으로 날아가서 지금 주니어 최강자를 가리기 위한 레이스를 펼치고 있습니다. 자, 이번 경기는 천오백 미터 준준결승 경기고요. 한국의 유수민 선수가 경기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유수민 선수는 지난 이천이십삼 이십사 대회에서는 어, 정말 엄청난 기량을 보여줬었는데, 지난 일 차, 이 차 대회에서는 재작년에 비해 살짝 아쉬운, 어, 성적이었습니다만, 어, 그때 당시에 컨디션의 문제였는지 이제 일 차, 이 차 대회 다녀와서 국내 대회에서는 정말 좋은 모습을 보여줬었습니다. 이제 동계체전과 뭐 회장배 등등 대회에서 일 등을 휩쓸었고요. 그 컨디션 잘 가져와서 이번 삼 차 대회도 좋은 결과 이끌어주길 바라겠습니다. 자, 유수민 선수는, 어, 뭐 중장거리가 주종목이긴 하지만 오백 미터에서도 간간히 메달을 따고 있는 선수입니다. 자, 총 다섯 명의 선수가 경기를 펼치겠고요. 세 명의 선수가 다음 라운드로 진출, 그리고 네 명의 선수가 어드밴스나, 어, 기록 진출을 하게 되겠습니다. 자, 총 열세 바퀴 반을 돌아야 하는 천오백 미터 장거리 종목입니다. 자, 경기 시작합니다. 자, 스타트는 천천히 후미에서 시작하는 유수민 선수고요. 자, 지난 대회에서도 그랬듯이, 어, 천오백 미터 같은 경우에 한국 선수들은 이제 가장 후미에서 시작을 해서 속도가 바퀴수가 어느 정도 소진되었을 때, 어, 튀어나오는 전략을 구사했었습니다. 아무래도 이번에도 아마 그 전략 그대로 가지 않을까 하는 예상이 들고요. 자, 선수들 입장에서는 거의 뭐 산책하는 수준의 속도가 되겠습니다. 이제 바퀴수가 뭐 여섯 바퀴, 다섯 바퀴 정도 남았을 때부터 순위 경쟁이 시작이 되겠습니다.
자, 아래쪽에 랩 타임을 보시면 조금씩 조금씩 속도가 빨라지고 있는 거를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Now the Norwegian skater number five uh, taking the lead, Vetter in first place. On a toujours euh, Pagé en quatrième et en cinquième place. Il y a de l'action. A little more action now with uh, five and a half laps to go.
자, 슬슬 경쟁이 시작이 됩니다. 자, 유수민 선수 너무 성급하게 나갈 필요는 없고 천천히 지켜보다가 어느 정도 정리가 될 때 나가는 게 좋습니다. 자, 속도 붙었습니다. 탄력 받았습니다. 자, 아웃으로 그대로 쭉쭉 나가는 유수민 선수. 자, 혹시나 넘어지는 거에 휩쓸리지 않도록 조심해야겠고요. 자, 선두까지 제대로 탄력받은 유수민 선수입니다. 자, 마지막 한 바퀴. 자, 그대로 들어오면서 준결승으로 진출하는 유수민 선수입니다. 자, 유수민 선수가 스퍼트를 치기 시작하면서 앞에 있는 선수들도 같이 속도를 끌어올려서 이제 한국 선수가 아웃으로 조금 크게 많이 돌았습니다. 그죠? 이렇게 계속해서 속도를 끌어올리는 홍콩과 캐나다 선수였고요. 그래도 탄력을 제대로 받아서 나왔기 때문에 그대로 진출 성공을 했습니다. 자, 일 위로 준결승에 진출하는 유수민. 자, 다음 주 준비하고 있는 선수 한국의 정재희 선수입니다. 자, 정재희 선수는 어, 단거리 종목이 주종목임에도 불구하고 천오백 미터를 출전을 했습니다. 뭐 물론 우리 한국 선수들이야 뭐 장거리 잘 타는 거는 기본적인 어, 능력이지만 그래도 오랜만에 정재희 선수의 장거리 종목을 보게 되겠습니다. 자, 정재희 선수도 지난 일 차, 이 차 대회 때는 이제 동메달만 차지하면서 다소 아쉬운 모습을 보였었는데요. 자, 이번 삼 차 대회에는 조금 더 개선된 모습을 보여주길 기대 걸어보겠습니다.
자, 경기 시작합니다. 자, 정재희 선수 역시 후미에서 천천히 레이스를 시작을 했고요.
C'est la dernière vague que vous manquez les qualifications à quatre cents mètres. On va passer en
이제 가끔씩 시청자분들 중에 어, 이거 처음부터 그냥 빠르게 끌고 가면 안 되느냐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어, 이 열세 바퀴 반을 굉장히 빠른 속도로 처음부터 끝까지 끌어간다는 게 아무리 한국 선수라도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리고 체력 소모가 굉장히 크기 때문에 이제 다른 게임 그리고 다음 라운드에 영향을 미칠 수 있기 때문에 이제 초반에는 천천히 갔다가 나중에는 운영으로 레이스를 풀어가는 재미가 있는 또 종목입니다. 자, 정재희 선수 앞으로 한번 치고 나와보고요. 자, 이렇게 한국 선수가 앞으로 나오면 다른 나라 선수들은 이제 마음이 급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자, 선두 경쟁을 계속하고 있고요.
Now moving on to first place with a nice outside pass. Peggy, Yee, and
자, 지난 아시안 게임을 보신 분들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제 동남아 국가에서도 이제 빙상 종목을 굉장히 많이 출전을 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자, 선두 한번 치고 나와보는 정재희.
is uh, picking up significantly.
자, 나온 게, 나와 한번 힘 썼을 때 맨 앞으로 나와줘야 됩니다.
Pass now and a nice outside pass.
자, 좋고요.
Now taking first.
이제 선두 플레이 하면 되겠습니다.
Doing uh, Peggy and uh, the Golden Skater Tour and
지금 시니어 월드 투어를 보시면 이제 캐나다 선수와 그 다음에 뭐 네덜란드 이런 유럽권에서도 굉장히 실력이 많이 올라오신 거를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 이제 주니어도 아마 점점 우리 한국 선수들의 좀 활약이 어려워질 수도 있습니다. 자, 마지막 한 바퀴 남았고요. 자, 선두 잘 끌면서 일 위로 다음 라운드 준결승으로 진출하는 정재희 선수입니다. 자, 천오백 미터 출전한 한국 선수 모두 준결승으로 진출을 확정 짓습니다.